하지만 <gasps> 와, 이거 뭐야. 아, 여러분, 제가 새, 새로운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 랭킹 삼백 등 때 잠깐 진입했던 때가 있어요. 아, 이제 금방 챌린저도 가고 어쩌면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겠다. 야심차게 저만의 덱들을 몇 개 만들었고 대부분이 실패했지만 딱 하나 성공한 게 있거든요. 칠서리 사사냥꾼 더블 올라프 덱입니다. 각이 나올 때만 갔는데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일 등 하거나 이, 삼 등밖에 안 했어요. 핵심은 올라프에게 아이템, 증강, 시너지 등 정말 모든 걸 몰아준 후에 이 올라프를 두 마리 쓰는 전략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방금 이야기한 각 보는 방법입니다. 해당 덱을 갈 수 있는 조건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우선 서리 상징 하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운영덱 가는 사람이 많으면서 올라프는 빈집이어야 합니다. 올라프를 여섯 마리나 뽑아야 하기 때문에 서리덱이나 올라프를 쓰는 덱이 겹쳤다 하면 평범하게 서리 바루스 덱 하길 권합니다. 덱 구성입니다. 팔 레벨 덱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리 바루스 덱으로 버티며 안전하게 구 레벨 가는 걸 권합니다만 혹시 브라이어가 나온다면 브라이어 일성에게 세컨 올라프템 모두 넘겨준 후 구 레벨 달려도 좋고, 올라프가 잘 나온다면 이사냥꾼만 켜주고 올라프 두 마리 써줘도 무방합니다. 금방 나올 플레이 영상에서처럼 사사냥꾼 먼저 켜주고 올라프 한 마리만 일단 써도 좋고요. 어쨌거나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구 레벨 가기만 하면 됩니다. 구 레벨 도달한 이후 템 넘겨주고 올라프 두 마리에 다이애나까지 써서 삼 캐리 체제가 완성되면 끝입니다. 배치입니다. 모든 서리덱이 그렇듯 약한 쪽부터 빨리 뚫으면서 서리병사를 빨리 만들어야 하고요. 여기에 더해 가능하다면 올라프들이 뒷공간에 침투하도록 배치하면 더 좋습니다. 다른 배치는 거의 고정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올라프 두 마리 위치만 계속 옮겨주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둘이 한 방향을 함께 뚫어버리는 배치가 좋습니다. 추천 증강체입니다. 서리 상징 당연히 좋고요. 서리 전용 증강인 겨울이 다가온다 좋습니다. 서리 상징이 있다는 가정하에 가장 좋은 증강은 작은 친구들입니다. 작은 친구들을 먹은 후에 다음과 같이 저코스트 챔피언 위주로 덱 구성을 해주면 거의 일 등 확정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미친 덱 파워가 나옵니다. 그 외에 세컨 올라프에게 줄 대장장이의 장갑, 찬도장 증강 좋고요. 그냥 도장 증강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영상에 또 나오겠지만 올라프가 유물템도 상당히 잘 받아요. 수상한 외투 고트고요. 방한 장갑이나 자객의 발톱 등 좋은 거 투성이라 유물 증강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플레이 영상인데 덱 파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배치하는 방법 참고할 수 있도록 군더더기 없이 짧게 담았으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사사냥꾼 올라프 모든 거 몰아줬습니다. 이거 누구 주지? 영혼의 영상이 거 저거구나.
어, 개센데? 아, 근데 대천사라 가지고 이거 잡힐 수도 있겠네. 으따! 으짜! 와! <laughs> 만 육천 딜 미쳤는데요? 와, 올라프한테 모든 걸 밀어주니까 미쳤다, 이거. 와, 이거까지 나왔어. 와, 이게 뭐야? 미쳤는데요? 와, 이거 뭐지? 너 가져라. 이제 엎치고 올라프 두 마리 쓸게요. 와, 뭐야 이게. 감동적인데요? <gasps> 만 육천 딜 미쳤어. 와, 이거 실험 성공하겠다. 사사냥꾼 올라프 미쳤다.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 여러분. 누구한테도 물어보지 않았고. 와, 실험 성공한 것 같아요. 피오라 능가하는 건가요? 아, 프르-, 피오라 정도가 아니라 지금 <laughs> 지금 피오라가 아니라 브라이어를 능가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은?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작은 친구들이니까 일, 이 코 많이 쓰는 게 좋잖아. 얘 대신에 저거 넣을게요. 일 코짜리. 워웍을 넣는 게 더 셀 것 같아요. 그냥 얘한테 모든 걸 몰아주죠. 징크스 대신에 뇸뇸이? 어, 왜요? 아, 맞아, 맞아. 아, 그게 낫겠다. 인정, 인정. 나 작은 친구들 먹었지? 좋은데요? 모렐로 만들 거. 모렐 잘못 치니까 일단 얘 줄게요. 삼 코기도 하고. 아, 올라프 미쳤어. 사사냥꾼 주니까, 사사냥꾼 칠서리 하니까 미쳐 날뛰어요. 도라이야, 진짜. 이게 뭐야? 작은 친구들의 환장한 것처럼 다 써줍시다. 나이스. 어, 잠깐만.
이곳은 혹독한 겨울이 필요합니다.
아, 너가 서 받으면 어떡해. 나이스. 올라프 두 마리. 수맹까지 넘겨줬어야 되는데, 까비. 올라프의 모든 걸 몰빵한 덱입니다. 그러니까 지도력 코그모 받고 앉았어. 이거 제, 자, 제조학기 이거 빼고 나서 줄걸. 아, 근데 미쳤는데요, 덱 파워? <laughs> 아, 올라프, 지금 올라프 세 명이서 날뛰었거든요? 그 속임수 거울이어가지고. 에헤이, 이거 먹, 먹고 싶어도 못 먹네? 일단은 수맹까지. 외투 올라프 진짜 좋은데. 이겼다, 이거.
올라프가 외투가 빨리 터지도록 합시다. 얘는 거결 스택 좀 쌓도록 여기서 하고 저격 배치 했어야 되는데 까비. 얘를 얘 맞췄어야 되는데. 이십팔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모렐로 붙이고. 봐봐요, 이거 다굴 때리잖아. 나이스. 브라이어고 나발이고. 일 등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서, 올라프 두 개 쓰는 거 너무 좋아. 이거 미쳤어요. 방한장갑에 영원한 겨울 올라프. 앞에 뺐어야 된다. 연겨 맞췄어야 되는데. 올라프 그는 신인가. 아! 내 올라프, 메인 올라프 죽었어. 하지만 <gasps> 와, 이거 뭐야. 아, 여러분 제가 새, 새로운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아, 주술 없이 싸우게 생겼네. 아, 주술 없이 싸워야 돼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한쪽을 뚫어볼게요. 전투 구도는 좋은 듯? 주술은 없이 싸워도 얘네들이 오-, 오래 살아남으면 되는 구조라. 거결 스택 쌓고. 구도가 좋았다. 나이스! 아이고! <laughs> 일 등 했죠. 나이스! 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새로운 걸 발견했습니다.